요즘 갑상선 질환이 눈에 띄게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저하증은 물론 갑상선종 그리고 갑상선암도 급격하게 많아진 것입니다. 갑상선은 스트레스에 민감한 기관인데 정신적 스트레스가 최고조에 달해 있는 복잡한 현대 문명 속의 삶이 이렇게 갑상선 질환을 양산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갑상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요오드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요오드는 체내 대사율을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 티쓰리, 티포의 주요 성분이 됩니다. 갑상선은 호르몬 농도를 조절하여 인체의 에너지 요구량에 따라 대사 수준을 적정하게 조절합니다. 갑상선은 이 밖에 성장과 발달, 뇌기능을 조절하는 작용도 합니다. 토양체질에 맞는 갑상선 질환에 유익한 요오드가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채소류, 시금치, 배추, 오이, 당근, 호박, 참나물, 우엉, 취나물, 양배추, 청경채, 아욱, 콩나물, 비름나물, 포항초, 치커리, 케일, 셀러리, 숙주나물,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고사리, 미나리, 고구마 등. 바다 생선류, 특히 대구청어, 복어, 삼치, 광어, 도다리, 병어, 방어, 숭어, 양미리, 돔, 아귀, 우럭. 갑각류, 특히 게새우, 홍합, 콩, 우유, 분식, 귀리, 백미, 보리 등이 있습니다.